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우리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초대교회 어, 세운 일곱 일꾼 가운데 한 명인 스데반의 이야기를 보면서 그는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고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할 때 그는 자신을 죽이려는 그 사람들 앞에서도 누구의 얼굴과 같았어요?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이런 거예요. 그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진짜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음을 보게 되는데, 저는 바라기는 우리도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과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한 그런 귀한 일꾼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이제 공회 앞에 선 스데반이요, 이제 성령과 지혜로 주님이 주시는 복음을 또 그들 앞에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는 스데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죠. 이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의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아멘. 스데반이 공회에 있는 사람을 향해 여러분 누구들이여 이렇게 불러요? 부형들이여 이렇게 부릅니다. 부형이 뭐예요? 문자적으로 보면 부형은 이제 아비부자의 형형자를 써서 아버지와 형제들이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겠어요? 아, 우리는 한 가족이라는 얘기입니다. 설령 그들이 지금 음, 스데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여 그를 죽이고자 하고 있을지라도 사, 스데반의 마음은 그들이 나와 한 형제요 한 가족임을 잊지 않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어쩌면 전도자의 마음이에요. 설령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복음을 거부한다고 그래서 그 사람은 나랑 다른 사람이야 이렇게 거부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여전히 나와 한 형제고 나와 한 가족임을 잊지 않는, 그게 바로 뭐냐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잊지 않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전도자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제 그러면서 부형들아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면서 아브라함, 그들에게는 조상이 아브라함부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부르셔서 그 이후에 야곱과 요셉과 모세와 다윗에 이르기까지 쭉 신앙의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가 걸어온 신앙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쭉 하다가 갑자기 이제 후반부에 가서 그들에게 이제 두 가지로 책망하면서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두 가지로 책망을 하게 됩니다. 첫째는 뭐냐면 너희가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게 이제 오십일 절에 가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목이 곧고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조, 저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아멘. 뭘 거스려요? 성령을 거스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을 거스려 산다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 때부터 쭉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그래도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누구 때까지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냐면 다윗 시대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여 살았어요. 근데 언제부터 이게 기울기 시작하냐면 솔로몬 때부터 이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아들에서 나라가 분열이 되면서 멸망이 되기까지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기 시작하고 불순종하며 하나님의 성령을 거스리며 살아가는데, 우리 조상 때가 그랬었는데 지금 너희가 지금 그 성령을 거스리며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특징이 뭐냐면 목이 어때요? 목이 곧더라는 거예요. 성령을 거스리는 자의 특징이 목이 고다. 목이 곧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교만하다는 얘기입니다. 어, 얼마 전에 티비를 보니까 미국의 정치인에 대한 이렇게 소개가, 일대기를 이렇게 소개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분은 젊은 시절부터 아주 승승장구한, 뭐 사업을 하면 사업을 하는 대로 뭐 승승장구하고 이제 정치인이 되기도 했는데, 그분의 특징이 뭐냐면 인사할 때 목을 굽히는 적이 없어요. 항상 누구랑 인사를 해도 목이 항상 고다. 그러니까 키도 크고 그러니까 사람을 볼 때 어떻게 봐요?
어, 눈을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깔아봐. 이렇게 숙이면서 눈을 보는 게 아니라 항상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깔아봐요. 이게, 이게 뭐냐면 자신감이 너무 충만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이제 교만해 보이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목이 곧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줘도 그 말씀 별스럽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교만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교만하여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뭐를 받지 못해요? 할례를 받지 못했다. 이렇게. 할례가 뭐예요? 어, 누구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할례는 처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할례를 받는 이유가 뭐예요? 너희가 나의 백성임의 표징이 될 거야, 이렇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아이들이 태어날 때마다 할례를 행해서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고요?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 이 말은 뭐냐면 너희가 육신적으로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마음과 귀는 할례를 받지 못해서 마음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있지 않아. 이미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음을 보게 될 때, 그때 이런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결국 너희의 마음이, 귀가 먼저 할례를 받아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어, 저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항상 우리도 항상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귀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삶이 성령을 거스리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책망의 말씀이 이거예요. 너희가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말씀합니다. 오십삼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라 하니라. 아멘. 누가 전해요? 하나님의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그러니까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고 천사가 우리에게 전한 귀한 말씀임에도 그것을 우리가 귀담아 듣지 않고 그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있으니, 그러면서 성령을 거스리고 있으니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안타까운가를 그들에게 전하고 있을 때, 그때 이 말씀을 들었던 그들이 어떻게 해요? 오십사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아멘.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어떻게 했어요? 찔렸다는 거예요. 그래도 최소한의 양심의 가책을 느꼈어요. 마음의 가책을 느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마음을 돌이켜야지. 내가 그 죄에서 벗어나야지. 그런데 그들이 뭐를 갈아요?
그를 향하여 이를 갈았다는 얘기. 여러분, 이를 언제 갈죠? 이를 언제 갈까요? 사람이 극심한 분노를 가지게 될 때 이를 갑니다. 그러니까 참 이를 간다는 건 참 무서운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이 화가 너무 세게, 너무 막 자기가 주체할 수 없을 만큼의 화가 나면 이를 갈게 되는 거예요. 지금 스데반의 전하는 복음 앞에 그들은 이를 갈았다는 거예요. 참지 못하는 거예요. 그 말에, 그 책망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서 두 모습이 참 비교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공회 앞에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는 스데반의 모습과 또 누구의 모습이 비교되냐면 그 말씀 앞에 이를 갈며 막 분노하고 있는, 그래서 결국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그 교만한 그들의 모습을 매치시키고 있는데, 우리의 삶이 어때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복음 앞에 진실하게 서야지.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복음을 진실하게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사람이 돼야 됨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데, 저는 바라기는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대 항상 늘 복음 앞에 설 수 있는 회개의 사람이 되고, 늘 하나님의 복음을 또 진실하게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초대교회 일곱 일꾼 가운데 하나였던 스데반은 자신의 생명의 위협 가운데서도 자신의 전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들 늘 복음 앞에 진실하게 서게 하시고, 늘 복음 앞에 온전히 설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하나님의 깨어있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이 성령을 거스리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는 불순종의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늘 복음의 삶을 살아가며 특별히 주님 우리에게 주신 복음 우리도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담대히 전하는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사강교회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